동대문앨리스.
안녕하세요 앨리스 여러분. 오늘은 향긋한 커피 향기가 솔솔 커피 향기 브로치를 만들어봤어요. 자, 펜던트부터 소개할게요. 커피 원두, 꽃, 커피 한 잔, 커피잔. 부자재는 체인, 구핀, 4호, 3호, 1호 오링, 5핀 브로치. 공구는 오링 반지, 평집게, 구짜마리, 니퍼. 재료 소개 끝났으니 시작해볼게요. 우선 구핀 작업부터 해줄 거예요. 원두콩 윗부분 구멍에 핀을 넣어주시고 여유분 1cm를 남기고 핀을 니퍼로 똑 잘라주세요. 구짜마리로 핀 끝부분부터 둥글게 둥글게 구부려주세요. 한쪽으로 쏠린 O 모양 안에 구짜마리 넣고 구부려준 방향 반대 방향으로 한번 꾹 눌러주세요. 짠! 구핀 작업 끝났으니 연결해줄 펜던트들을 하나씩 나열해줄게요. 자, 체인은 첫 번째와 세 번째를 연결해줄 때 사용할 거예요. 체인은 10cm로 맞춰서 잘라줄게요. 자에 대고 맞춰서 니퍼로 똑! 자, 이제 연결 시작! 3호 오링 틈 옆을 평집게로 잡고 오링 반지에 넣고 옆으로 쓱 밀어서 오링을 벌려주세요. 벌린 오링을 브로치 세 번째 구멍에 걸고 커피콩을 넣고 오링을 닫아주세요. 다음 1호 오링을 벌려주시고 커피콩 아래에 걸고 꽃 넣고 체인 넣고 오링을 닫아주세요. 1호 오링은 작아서 꼼꼼히 닫아주셔야 해요. 4호 오링을 벌려주시고 커피잔 손잡이 부분 걸고 체인 걸고 브로치 맨 앞부분에 걸고 닫아주세요. 마지막 커피잔은 3호 오링 벌려주시고 가운데에 걸고 오링을 닫아주세요. 짠! 완성! 중간에 달린 체인이 찰랑찰랑거려 앞치마에 걸어도 넘나리 예쁜 커피 향기 브로치. 영상 보면서 같이 나만의 브로치를 만들어보세요.